네, 주말인 오늘은 더위가 더 심해지겠습니다. 경기도와 영서지방 곳곳엔 폭염주의보도 내려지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서울이 삼십일 도, 춘천 삼십이 도, 광주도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또 오늘 밤에는 제주도부터 올해 첫 장마가 시작되겠습니다. 내일은 충청과 남부, 모레는 전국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일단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을 보시면 제주 산지에 최고 백오십 이상, 남해안에도 백 밀리미터 이상 쏟아지는 곳이 있겠고요. 충청도에서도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. 특히 내일 제주와 남해안에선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 강한 비가 쏟아질 수 있어서 미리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요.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경기도와 강원도, 충북과 전북 지방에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. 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일 도, 전주 삼십이 도, 대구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장맛비가 자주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